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묵상. 오늘은 로마서 이 장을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바울의 타인에 대한 비판과 판단에 관한 입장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동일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삼 절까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여기서 말하는 판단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크리노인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신 비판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물론 명확하고 공공연한 죄는 그 자신과 공동체를 위해서라도 분명하게 지적되고 그것에 대한 경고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개인의 동기를 비판하고 자신의 주관으로 타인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일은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흔히 남을 비난하는 그 사람이 자신이 비난하는 그와 같은 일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지요. 산상보훈 백이십육 페이지에 죄를 지어 캥기는 사람이 누구보다 먼저 죄를 알아챈다. 이런 사람은 남을 비난함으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감추거나 변명하려고 애쓴다. 사람이 악을 알게 된 것은 죄로 말미암아서였다. 최초의 부부는 죄를 범하자마자 서로 비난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그 본성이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지 않을 때 필연적으로 이렇게 받게 될 수 없다. 옛말에 방귀 낀 사람이 성낸다는 말이 있지요. 이것이 타락한 죄인의 성향입니다. 하지만 거듭난 사람은 자아를 부정함으로 이러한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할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남을 바라보는 대신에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그분을 닮아가고자 하지요. 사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은 구주를 바라보고 있으며 그 바라봄으로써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를 입지요. 그분은 품성, 형성에 있어서 우리가 따라야 할 모본을 지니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떨쳐내는 일에 몰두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가 한 모든 일을 미구의 그분 앞에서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각 사람이 은밀하게 행한 모든 것과 숨겨진 의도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엄숙하고 두려운 일입니까? 로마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사실 남을 비방하고 자신이 비난하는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본 로마서 이 장 초반절은 일 장 후반의 내용의 연속선에서 기록된 내용입니다. 이 장 일 절은 그러므로라는 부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의 내용을 정리하면서 적용하는 부분이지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그 다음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마음의 할례, 즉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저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다른 사람의 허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거기서 비춰오는 은혜의 햇살이 어두운 우리들의 마음의 밀실을 밝혀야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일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더 급하고 긴급한 복음 사명에 우리의 시간을 할애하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시간들이 신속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쓸데없는 일들에 몰두되어서 기회를 낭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등한히 하도록 교회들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주님, 정신을 차리고 사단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온 교회가 일치된 마음으로 복음에 충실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